그럼 드라이버가 위에서 이렇게 찍혀 맞는 샷이 아닌 헤드가 뒤에서 내려오고 낮게 들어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가장 중요한 건 백스윙 top에서 내 손과 오른쪽 어깨가 공을 향해서 먼저 돌진하는 이런 엎어치는 스윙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백스윙 top에서 내 몸을 기준으로 해서 최대한 손과 클럽 헤드가 뒤에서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공하고 좀 멀리 내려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 헤드가 이렇게 만약에 내가 공을 세게 치기 위해서 힘을 쓰면서 엎어지게 되면은 내려오는 구간이 어떻게 되죠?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구간밖에 없어요. 근데 내가 먼저 처음 구간에서 다운스윙으로 시작할 때 조금 공하고 멀리 내려오면 이 뒤에 있는 헤드가 앞으로 풀려주면서 낮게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생기게 되는 거죠.